어서오세요 여러분, 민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햄버거집은 따라란 더블식스버거입니다. 사장의 청춘과 열정을 불태워 조리한다는 더블식스버거네요. <laughs> 여기가 동대문에서 유명한 수제 버거집인데요. 또 어떠한 맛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들어가서 기본 더블식스버거 메뉴도 먹어보고 매운 핫 바베큐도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들어갑시다. 안녕하세요. 더블식스버거랑 핫바베큐 이거 메뉴 두 개를 추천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눈꽃 치즈 감자, 더블식스, 핫바베큐, 눈꽃 치즈 감자, 코카콜라 제로까지. 이렇게 햄버거가 나왔고요. 여기 핫 바비큐 버거고요. 여기 기본인 더블식스 버거입니다. 요거는 눈꽃 치즈 감자예요. 여기 더블식스 버거는 이렇게 참깨가 많이 붙은 빵을 사용하네요. 그리고 뭔가 번들번들해 보인달까? <laughs> 왜 치즈를 자세히 보면 구워져 있어요, 치즈가. 약간 토치로 지진 것처럼. 제가 그동안 먹어준 햄버거 패티 중에서 제일인 것 같습니다. 고기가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햄버거 사이즈가 엄청 커요. 이 정도면 버거킹의 와퍼보다 비슷하거나 조금 더 큰 사이즈인 것 같은데 기본 버거가 너무 맛있다 보니까 핫바베큐 버거 맛이 너무 궁금해졌습니다. 빨간색 매워 보이는 소스가 있죠? 아, 여기 파인애플이 들어있네요. 오, 파인애플. 지금까지 1등이 바스버거고 2등이 666 버거예요. 여기 더블식스 버거는 과연 몇 등일지.
계속 입술에 참깨가 붙어. <laughs> 이 핫 바베큐의 매움 정도가 신라면 정도의 맵기라고 했는데 정말 꽤 맵습니다. 제가 먹어봤던 햄버거 소스 중에서는 제일 맵다고 할 정도로 확 오네요, 매운맛이. 버거나 666 버거랑 비교하기 조금 애매해졌다? 왜냐면 그 두 버거는 그냥 바베큐 맛이어가지고 단짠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맵단 맵단 느낌이어가지고 얘는 좀 새길로 빠진 느낌이에요. 피클이 있었구나. 달지 않고 너무 시지도 않은 딱 적당한 새콤한 정도의 오이 피클? 달기만 한 그런 바베큐 버거가 질렸다 하실 때는 더블식스 버거에 오셔가지고 매콤함을 즐겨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좀 맵찔이어가지고 조금 더 그렇게 느껴졌을 수도 있어요. 딱 기분 좋은 매콤함. 그 정도. 감자 먹어봐야지. 응? 응? 제가 오늘 마이크를 놓고 왔거든요? 정말 억울하다. 너무 바삭바삭한데? 그 666 버거를 갔던 악마가 여길 아직 안 와본 게 아닌가. 감자튀김이 두꺼웠잖아요. 웨지 감자처럼. 그래서 가루가 많이 묻어서 맛있기는 했는데 그게 좀 뻑뻑했거든요. 와, 요거 진짜 맛있다. 딱 그 치즈 시즈닝도 적당히 묻혀져 있고 겉에가 엄청 바삭해요. 단짠 조합 이딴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 자체가 너무 맛있어요. 그동안 먹었던 치즈 감자 중에 최고봉입니다. 좀 달달하고. 제가 햄버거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 건지 좀 보여드리자면 이만합니다. 제 얼굴이 가려졌습니다. 하얀 소스가 잔뜩 발려져 있네요. 마요네즈? 하얀색 불고기 소스 같은 맛? <laughs> 고기랑 잘 어울려요. 그래서. 패티의 두께는 두껍다 정도는 아니고 딱 보통 두께 정도인데 안 뻑뻑해가지고 맛있어요. 고기의 존재감은 확실히 느껴진다. 여기 이제 오기 전에 가격만 봤을 때는 역시 수제버거라 가격이 좀 있는 편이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먹어보니까 아니에요. 적당해요. 딱 그 맞는 가격이에요. 이 아까운 토마토를 이렇게 버리시다니.
저는 토마토 안 먹습니다.
마치 이거 현대미술 작품 같은데요?
<laughs>
다 못 먹겠다. 제가 다 먹으려고 했는데 실패입니다. <laughs> 너무 커가지고. 등반 이후부터는 살짝 느끼한 게 느껴져가지고 핫바베큐는 끝까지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본 더블식스버거는 조금 물렸네요. 그래도 저도 제 동생도 그동안 가봤던 수제버거집 중에는 가장 최고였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만약 다음에 동대문에 온다면 저는 이 치즈 감자만 한 3봉투 사가려고 합니다. <laughs> 새로운 버거를 맛봤으니 별점을 매겨봐야겠죠? 더블식스 버거는 저희가 5점 만점에 4점, 8점. <laughs> 제가 5점 잘 안 주는 타입이어가지고 <laughs> 0.2점이 빠졌는데 왜냐면 약간 살짝 물렸다는 거, 그리고 참기가 조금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정말 정말 자잘한 포인트들 때문에 제가 4.8점으로 매겼습니다. 하지만 맛으로만 봤을 때는 완벽하다. 특히나 치즈 감자 맛은 정말 완벽하다. 여러분들 양도 많고 내가 정말 맛있는 수제버거 맛 한번 느끼고 싶은데 어디로 갈까 고민하고 계신다면 더블식스버거 오셔가지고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온 시각은 평일 딱 점심시간인데요. 웨이팅까지는 아니고 딱 테이블 만석인 정도니까 여러분들 와가지고 즐겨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제 오셔도. 배달도 하니까요. 배달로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자튀김을 튀기는 이 솜씨를 보아하니 새우 패티도 못 튀길 리가 없거든요. 새우 좋아하신다면 새우버거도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맛있는 점심 저녁 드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감자튀김 있으니 감튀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식어도 맛있네, 식어도.